오늘 더워요.
응, 더워 오늘. 날씨 왜 습하다 했어.
아, 선에 까비. 마지막에. 그거 넣었으면 이기는 건가?
네.
이거 승부 조작감이지, 저 정도면. 승부 조작감이야.
나이스 체력쇼.
아, 저 새끼가 조작이네, 조작. 야, 김한영 욕하지 말고 찬수 욕해, 찬수.
이제 김한영이 가까이 샀으니까 우리도 가까이 살게요.
아, 저거 일부러 준 거야, 방금, 진짜. 찬수 방금 골 주고 수비도 안 했다? 슛할 때까지.
나이스. 새로 났어.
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찬수 엑스맨 같은데.
존나 보여.
어, 짜증낸다, 짜증낸다.
대충 가만히 있어야 돼. 이 담배 핀다 우리 나가면 안 돼. 아, 담배 부러지기 싫습니다.
어, 방금도 아웃, 아웃사이드로 한 거 같은데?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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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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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.
일어나, 바로 잡아.
팀 어느 팀이에요? 근데 지금 팀 다 비슷해요.
아니, 아까 그 전 두 팀이 좀 비쌌어. 그리고 이제 저 팀은 시너지가 좋아서 좀 더 빠진 것 같아.
음, 음. 아니, 비슷해요, 비슷해요. 지금 다 비슷해요, 진짜. 아, 왜 그래요?
와, 나이스 패스.
뭐야? 오. 일 초에 삼, 세 번 터치를 한다고?
아, 이란이가 급발진 드리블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. 와.
나이스.
아, 안 들어왔어?
이란이가 가만히 있는데? <laughs>
아니, 발도 안 뻗어.
얼음땡 하는데, 얼음땡? 아, 안 먹겠어, 안 먹겠어.
아, 나도, 아, 안 들어갔대. 나 들어간 줄 알았어.
너 보지도 못했잖아. <laughs> 아, 그런 거야?
존나 의리 없어 보이네.
눈 열 번 깜빡이었는데.
너무 많이 뛰어, 너가 너무 많이 뛰어.
아, 이란이가 받아주러 와야죠, 또.
너가 막 그렇게 떠서 잘 풀린 건지긴 한데 그거 퍼져. 한 쟤네가 만약에 막 역습 상황할 때 네가 못 따라가잖아.
아. 아.
어, 나이스 비.
아, 나야, 나이스.
아, 이란 나이스. 공주 들어가기. 어. <laughs>
빨리 들어와! 그냥 주고 왜 자꾸 드리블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되게 슬로우 모션인데 손은 이미 여기 있었는데 한참 뒤에 봤는데.
양종이 형 꼬발 해트트릭 그날이 아니네, 오늘. 어? 꼬발 해트트릭 했던 그날이 아니야.
왼발 오른발 안 가리고 다 했잖아.
어, 야, 나이스.
아, 이거 너무 눌러봤다. 아, 근데 저 이거 먹힐 줄 알았어, 나 솔직히.
저 가랭이가 쏙 들어왔어야지, 진짜.
어, 나 찍을 줄 알았어.
어, 나이스 킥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안으로 빨려 들어갔어.
어, 완전 드롭볼이야, 드롭볼.
근데 우측에 서 있, 좌측에 서 있었는데 왜 못 막았지?
넌 못 막지. 아니, 어.
소보를 선생님 소보 아니야, 소보 소보? 성민이 얼마나.
야, 씨.
와, 이번에 야, 소보 진짜 프리킥 지렸더라.
아, 개 지렸어. 나 깜- 깜짝 놀랐는데.
나 제라드보다 더 멋있던데?
따라했다, 따라했다.
어, 주사 맞았다, 주사 맞았다.
야, 근데 진짜 멋있게 놀았다.
독감 주사 맞았다.
아, 소보 근데 빠따가 달라.
아, 걔 프리킥 봤다 왜 이렇게 비싸?
어, 진짜.
근데 마지막에 퇴장 당한 건 좀 웃기긴 했는데.
아, 소복.
그 지금 스물다섯 밖에 안 됐잖아요, 여기.
스물, 스물여덟? 일곱, 여덟 됐을걸? 오.
그냥 열심히만 뛰는 줄 알았는데 잘 차더라고.
어, 까비, 까비.
아, 소 진짜.
와, 방금 건 진짜.
형 리버풀 팬이에요?
아니?
형이는 이런 골 좋아.
나 리버풀 좋아해서
아, 너무 팬이에요?
저 저런 거 못하니까 저런 골 되게 좋아.
아니에요?
너무 좋아.
아, 그래.
때려서
약간 토트넘 응원하는 느낌?
아, 지금도요?
아직까지 지금 서른여섯까지 발목 하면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.
너무 밑에 있으니까.
있는 힘껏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.
손흥민 나가고 토트넘 응원하는 사람 처음 봤는데요?
포기할 줄 알아요. 포기할 줄 알아요.
아니, 정도껏 해야지. <laughs> 지난번 경기 봤어?
봤죠. 맨유랑 한 거요?
퇴장 당한 거?
아, 요즘 맨유가 재밌어서 맨유 보고 있어요.
아우,
맞아.
맨유가 재밌어요.
이게 진짜 캐릭 때문에 그런 건가?
나는 나도 나도 캐릭 되고 나서부터 지금 사 연승 할 때까지
이게 진짜 확실히 오 싸우자니까요.
오.
분위기가 진짜. 오, 뭐야?
오, 이러니!
일부러 맞췄다.
때려 때려 또 나왔다.
일부러 맞췄다. 아, 이거 이거.
캐릭 되고 진짜 느낌 좋아하는 것 같아. 맨유 응원하는 분위기.
그죠?
아, 우리 집중!
때려 때려 또 나왔다.
와, 근데
아, 이거 토트넘이랑 퇴장은 안 당했어야 되는데.
아, 로메로가 약간 급발진해가지고.
토트넘은 이미 망한 것 같긴 해요.
지금 로메로가 주장이잖아.
아.
수영 경쟁되는 거. 수영 경쟁되게 좀
안 돼요? 걔네 지금 걔 뭐야?
제가 본 팀 중에 제일 못하는 거 같아.
시몬스 시몬스 침대 잘못 영입해와가지고.
반더벤 내가 다 나갈 것 같은데요, 이제. 다음 시, 다음 시즌 다 나갈 것 같은데, 이제 싹. 인수분해 된 다음에 이제.
아니 근데 또 챔스 십육 강 또 갔어요.
아, 이제 형, 그거는 에버러드 팀하고 했잖아요.
어우, 좋다.
어우, 킴 나이스.
아,
오, 킴 나이스. 어, 형님 나이스.
성민이 몸통 박치기. <laughs> 어, 좋았는데?
아, 아깝다. 근데 성민이 형 뛰려면 앞에서 세게 한 몇 번 때려야지 좋아요.
아, 성민이 잘 막어.
네, 잘 막아도 어쩔 수 없어요. 이게 세게 때릴 수밖에 없어요.
발밑으로 때려야 되는데 그게 안 돼.
구석으로 차는 거 아니면은 진짜 세게 때려요.
아,
손으로는 웬만하면 다 막는 것 같아.
예. 몸으로 오는 거는 웬만하면 다 막아서.
위로 올라가는 건 거의 다 막아요. 맞아, 아래로 차야 돼.
그래서 진짜, 진짜 세게 때린다니까요.
아, 이게 확실히 겉모습과 다르게 진짜 순발력이 좋다.
널 뽑은 의미가 있을까?
운동도
이게 습관이야.
너 키퍼 다 아, 아까 너무 저쪽에서 공 잡을, 공 잡을 때 뛰어가지고. 오.
오, 오, 뭐야? 어이구, 좋아. 아, 까비.
나
천사, 마지막 천천히.
오, 뭐야? 어.
오!
아이고,
잘, 잘 맞고 돌려주고, 잘 맞고 돌려주고.
그러니까 잘 먹고 그냥 주고 잘 먹고.
어, 나이스 패스.
어, 나이스 이런! 와, 이런.
아, 씨발, 흥분했어, 저 새끼. 아, 이게 칭찬해주면 안 돼.
공에 기름 발라놨는데?
<laughs> 칭찬해주면 안 된다니까.
이런 뭐 하는데 가운데로 싹 줘야 되는데.
마블아, 마블 바로 파버려. 야, 야. 아, 키퍼 나왔는데.
때린다, 때린다!
키퍼 나왔는데. 저런 거 한 번 먹, 먹으면 맞대 간다.
우리 끝났죠, 뭐.
그러니까 키퍼 나왔다는 건 자신감을 갖고 나왔다는 거니까 그거 꺾어야죠.
이거죠?
오, 오, 나이스.
그 잡은
새끼 키퍼하기 싫은 거야, 저거.
위험하게 진다, 나.
잡은 뭐야?
이거 진짜 안, 안, 줄 데가 없어.
<laughs> 존나 웃기네.
지었잖아, 저쪽. 어.
과연 어떻게 튀어나올 것인가?
김한량이 김한량이 공격해.
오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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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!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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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!
아.
어, 미끄러진 거 아니야?
이 대 일.
진짜 같아?
근데
이 대일, 이 대일.
아, 우리 앞에서 공격이 너무 안 돼.
어, 원래 맞아. 원래 키퍼는 남 탓하는 거야, 원래.
앞에랑 공격이
맞아 맞아.
<laughs> 원래 키퍼는 수비 탓 해야 돼.
내가, 내가, 내가 저번 주에 그랬거든.
아니 키퍼는 수비 탓하고 수비는 앞에서 공격 탓하고 하는 거야.
예, 예.
내가 저번 주에 그랬어.
내리갈고 하는 거야. 내리갈고. 앞에서 뭐 하는 거야?
이윤재식으로 해, 이윤재식으로.
원래 다 그래 상성상.
뺏기지 마, 뺏기지 마.
아, 그게 얘기해. <laughs> 너, 너 조용히 얘기하는데? 어, 아깝다.
나 몰라, 또.
나랑 저번 주랑 똑같은 행동이야. 나 그냥 한 골도 안 먹혔어, 저번 주에. 형님 팀이 더 잘하는 거 있어. 중앙, 중앙.
어, 잘 받았다. 아, good. 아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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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누가 오, 이건승이다.
어, 했다, 했다, 했다.
아니 웬만해서
왼발.
오.
삼십 명이 붙는 거 같네.
와! 모자 벗었어.
오호! 다시 들어와 빨리! <laughs>
화났다, 기환이 형 화났다. 오, 살았어, 살았어. 김한이 형, 김한이 형 비니.
그러니까 이게 희원이가 잘 걷어냈는데 의미가 없다고. 바로 역습 오잖아. 안전하게 우리 팀한테 주는 게 제일 나아. 아, 다시 돌아온다고. 멀리 걷어내봤자 역습 우리
앞에서 두 명 이상 콜이 안 돌아.
그냥 안전하게 우리 팀한테 뒤로 다시 뺏어주고
팀한테 주는 게 제일 나아. 어. 안 되면 만약에 붙는다 그러면 걷어내는 게 제일 나아. 멀리.
상대방이 못 잡게끔. 됐죠?
아니, 저 어제 축구해가지고
나이스 슛.
바꿔 바꿔.
뭉쳐 있어요.
풋살했어, 축구했어.
축구했어, 축구했어.
어제는 좀 추웠을 텐데.
응. 오.
오, 까비 까비.
아, 힘들어.
우리가 조끼 입어야 될 것 같아.
맞고! 아니, 아닌가? 그거 끝났어?
조끼 입어야 될 것 같은데?
네, 저기
니네 택시하면 안 돼.
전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아 이거 이건 또 내 사이즈에 안 맞는 조끼인데.
어, 아니 근데 진짜 무슨애가 왜 그러는 거야? 너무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? 카메라 off, 카메라 off, 카메라 off.